안녕하세요. 임신준비반 오늘의 쌤 최지연입니다. 오늘은 난자냉동과 임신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난자냉동을 진행할 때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에 대해서도 답변해 보겠습니다. 난자냉동은 가임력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가임력이란 말 그대로 임신할 수 있는 능력인데요. 이 능력은 나이가 들수록 또는 항암 치료와 같은 의학적 치료를 받으면서 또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시기에 임신할 수 있도록 미리 난자를 채취해서 안전하게 얼려서 보관하는 겁니다. 최근에는 결혼과 출산 시기가 늦어지면서 가임력 보존을 위한 계획적 난자냉동이라는 개념도 점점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 있나요?
난자 냉동에는 유리화 난자 동결법이라는 기술이 사용됩니다. 이 방법은 난자를 초저온으로 빠르게 냉동시켜 얼음 결정이 생기지 않도록 해 손상을 최소화하는데요. 덕분에 생물학적 기능이 잘 보존되고 특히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난자 생존율이 90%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이 말은 즉 난자 10개를 얼리면 이 중 8개에서 9개는 수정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25세에서 30세에 난자 냉동을 하면 난자의 질은 매우 좋지만 이 나이대는 원래 자연 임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굳이 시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획적 난자 냉동의 최적 시기에 대한 한 연구에 따르면 시간과 비용, 임신 성공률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37세에서 38세가 가장 효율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생물학적으로는 나이가 어릴수록 난자의 양과 질이 좋을 가능성이 높아서 30세 이후에는 임신과 출산 계획에 대해 미리 고민해보고 37세에서 38세가 되기 전 난자 냉동을 고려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개인마다 난소 상태나 기저질환이나 가족력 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병원에서 검진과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시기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왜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난자가 필요할까요?
여성은 난자를 원시난포 형태로 가지고 태어나는데요. 이 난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세포 분열 능력이 떨어지고 염색체 이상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난자 냉동은 시험관 아기 시술 중 난자 채취 과정과 비슷합니다. 여러 개의 난자를 얻기 위해서 8일에서 10일 정도 과배란 유도 주사를 맞고 2일, 3일 간격으로는 병원에 오셔서 난포 크기를 확인하게 됩니다. 난자가 충분히 자라게 되면 채취를 진행하게 되는데 채취된 난자는 냉동 과정을 거쳐서 질소 탱크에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그럼 얼린 난자는 나중에 어떻게 쓰이나요?
향후 임신을 준비하게 될 때 보관해둔 난자로 임신 시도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후에 난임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예전에 냉동해둔 난자는 매우 중요한 자원이자 기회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난소 기능 검사, 특히 난소 나이 검사라고 불리는 AMH 수치가 낮게 나왔을 경우인데요. 이 수치가 낮다는 건 현재 남아있는 난자의 수도 적고 앞으로도 좀 빠르게 줄어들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난자를 얼려도 자궁의 나이가 드니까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도 자주 하시는데요. 난소와 자궁의 가임력은 다릅니다. 난소는 난자의 양과 질이 시간에 따라 감소하지만 자궁은 난소보다 노화에 덜 민감한 장기입니다. 50대 여성의 자궁에 20, 30대 여성의 난자를 이용해 생성한 배아를 이식해 임신과 출산에 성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궁 내막이 건강하게 재생되고 특별한 질환만 없다면 임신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배아 냉동의 임신율이 더 높은 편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냉동 배아를 이용한 출산율은 9에서 75%까지, 냉동 난자를 이용했을 경우에는 약 33%에서 50% 정도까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배아는 수정 과정을 거치면서 일정 부분 일종의 선별된 상태라 임신 성공률이 더 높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배우자가 있거나 정자를 확보할 수 있는 경우에는 가임력 보존을 위해서 배아 냉동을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늘은 임신 준비 중 난자 냉동과 임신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